얘들아, 시작할게요.
얘들아. <laughs> 일단 어디 있는지 알아야 만지지. 아, 이거는 손부터가 원형인데? <laughs> 이거 원형인데? 원영아. 일단 키가 원형이면. 야, 원영이잖아. <laughs> 원영이 안녕?
정답! 어라? 아니 이거 같은 팀인데 언니 왜 그러세요?
아, 어? 아니,
단발이 우리 팀 한 명밖에 없어.
여기 단발머리 멤버가 있, 여기 가을 언니요.
정답!
<laughs> 언니 왜 숨어요? 어? 에이. 키가 좀 작은데? 어디 앉아있나?
근데 우리 착장이 다섯 명씩밖에 없는
아니, 아니야, 다. 아, 누가 이렇게 귀여운 베레모를 썼어.
우리
리즈!
정답!
이렇게 장난감인 거는 이서 아닌가? 어?
근데 얘 또?
이서야. 이서야 안 갈래.